일단은 평소에 빨간색을 싫어해가지고 제가
<laughs> 준비했어, 준비했어. 왔다 갔다 하면서 준비했어.
빨간색이 옆에 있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네?
긁어버리겠습니다.
믿어. <laughs> 오늘도 오징어 낚시를 한 30분 정도 롱베이에서 하고 왔는데 말라바비 그 저기 뭐야 골프장 앞에서 오늘 오징어를 또 4마리를 낚았어요. 오 박사!
네, 오늘 처음 포인트를 찾아봤는데 뭐 예상과 다르게 좀 기상이 안 좋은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뭐 레드 칼라 싫어 그런 건 아니죠?
좋아하는데 누가 입느냐에 따라서 <laughs>
<laughs> 누가 우리 둘 다 진영인데 진영이가 입어서 그런 건 아니지?
뭐 생각하기 나름이죠.
<laughs> 오케이. 자, 그럼 우리 덩치가 가르쳐준 구호 한번 외치고 각자 포인트를 나가서 최선을 다하는 시간 되도록 9시까지입니다. 하나, 둘, 셋, 짝대기! 왔어. 멘트 준비했다니까 뒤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평소에 레드 칼라를 싫어해?
그렇지.
왼쪽으로 들어, 왼쪽, 왼쪽, 낚싯대 왼쪽으로. 그렇지. 글로 가면 안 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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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뭐 하는 거야?
눌렸어요, 눌렸어요.
브레이크를 잡든지. 뛰었잖아, 뛰었잖아. 계속 끌어올려. 낚싯대 잘 세우고 버티고만 있어. 그냥 이미 찌 올라왔으니까 버티고 있어. 못 박잖아 이제 더 이상. 파도 올 때 한 번 더 쭉 끌고 당기고.
오, 얼마 만에 보는.
그래. 에이그! 아!
진짜 낚시 끝났어.
아,
뭐야, 바늘 터진 거야? 이게 눌렸어. 아,
일부러 물고기 안 잡으려고요. 때 탈까봐.
때 탈까봐. 거봐, 내가 항상 잘, 아니 발 빠진 게 아니라 끊어졌잖아.
바늘 빠진 거죠?
여기 쓸려서 저 앞에 여기 있잖아. 그래서 내가 이쪽으로 오라고 그랬던 게 그래서 그런 거야. 파도 지금 오니까 캐스팅하지 마. 이거 치고 난 다음에 캐스팅해. 그리고 다음 파도 오는 동안 그때를 노리란 말이야. 아까 전처럼. 기다려, 기다려. 캐스팅하지 마 아직.
왼쪽으로 알아요.
더 멀리 해야 돼요?
그럼 봐봐.
아까 여기서 받아가지고.
아니야, 흘려놓고 갖고 들어와야 돼. 거기 있으면 한 방 치면 금방 일로 가버리잖아. 여기 이쯤에 저기 저쯤에 캐스팅 해야 된다고 저렇게. 그래서 깔아 앉혀놓고 저기부터 끌고 들어오면서 히트 히트! 버텨. 진영이 넌 꺼내야 돼. 왼쪽으로 갖고 와. 낚싯대 왼쪽으로 돼. 낚싯대 왼쪽으로 돼. 그렇지.
근데 방금 진영이 형 들어왔을 때 저도 입질 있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버텨.
네. 걷어버렸어요.
한 번에 더 끌고 와.
또 나온다. 또 나온다.
그렇지. 안 돼. 그렇게 쳐지면 항상 텐션 유지한 상태로 내려가야 돼. 낚싯대 지금 확 펴졌잖아.
굉장히 좋은 기상일 줄 알고 왔는데 사람도 와 있고 조짐이 안 좋아요. 고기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오늘 한번
신기열전 파이팅.
열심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 앞으로 쭉 빼. 팔 앞으로 쭉 빼. 앞으로 나오고 이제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으로 와 이제. 그렇지. 오른쪽으로 와 이제. 다시 왼쪽으로 가. 지금 거기서 버티고 있는 거야. 찍고 있어? 오케이.
아니요.
다 낚싯대 팔 쭉 펴 앞으로. 그렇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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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빨리 해. 오늘 버티고만 있어. 계속. 다시 오른쪽으로 와야지.
아직 힘이 남아있어요.
남아있어 얘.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나와. 앞으로 팔 뻗어. 일로 더 나와. 일로 더 나와.
무서워서 낚시하겠네요.
그게 아니라 뭐 지금 얘. 야 씨발. 야 대체 이거 뭐야? 아이 뭐 지금 상황이 이런데. 이 그지 같은 거 이거.
우리는 걸으면 올려야지. 아?
그럼 고기를 걸으면 올려야지. 야, 바늘이 나와봐. 얘 거 바늘. 얘 거 바늘 없으면 드라마 또 다른 거 있는 거야.
좋았다, 좋았다. 간만에 좋았다.
야, 뜰채 웬만하면 하나 좀 제대로 된 걸 해. 드라마 낚시하는 사람이.
와,
어?
못지 안 되겠죠?
오자는 안 돼.
47분.
40 한 후반대 되겠다. 40 후반대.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좀 잘했어, 좀 잘했어.
100, 100해. 하나, 하나, 더.
아니, 너 일로, 거기 너무 멀지 않아? 일로 좀 와, 여기로.
잘 나와요. 제가 확인했어요.
아니, 먹는 게 불편할까봐 그러지. 나오는 게 중요해. 일로 와, 막내. 오늘 이거 닦는다고 씨, 내가 낚시복도 존나 하얀색인데 그것도 눈치를 모르고. 야, 이거 네가 손질 좀 해. 미안하다. 자, 그리고 드라마 전용 바늘 그린 칼라야. 풀 쓰고 할 때 기가 막히다 이건. 이 바늘도 내가 좋아하는 바늘이야.
안 뜯어지는 거야. 뭐야? 이거 그냥 이렇게 뜯어내야겠네.
근데 먹기 싫게 생겼지? 어?
아우, 진짜 맛있다. 그죠?
그래도 씨 어쨌든 뜬다고 고생했는데. 자, 그래도 싹 손질했어. 안에 내장까지 내가 여기 깨끗하게. 자,
입에 바늘 걸린 것 같아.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거 진짜 맛있다.
아, 나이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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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그렇지. 그런 액션 좋아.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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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오, 거봐, 맞지? 그쪽 흘려서. 좋았어.
네, 약 1m 짝대기.
잘해.